최은지 블로킹 커버 이선우 가운데 시간차 푸싱 직접 어택 커버. 다시 갑니다. 정호영 네트를 때립니다.
아하. 지금 사 세트째야. 호영이가 오늘 앞차가 통해 안 통해? 근데 왜 올려? 호영아, 속공은 빨리빨리 떠?
네.
조금 빼. 서현아, 흙은 밝게 하고
네. 하나 하나.
파이팅 하라고.
네.
최서현 선수가 좋은 선수가 되기 위해서는 이런 어려운 상황을 극복을 해내야 됩니다.
네, 같습니다.
이런 과...
최서현 왼쪽 퀵 오픈 푸싱 어택 커버 되지 않습니다.
어허!
아, 뭐해 지금?